더불어민주당 제주지사 후보로 오영훈 국회의원이 확정됐습니다. 지난주 국민의힘에 이어서 여야 후보가 모두 확정되며 지방선거 레이스도 본격 시작됐습니다. 하창훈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제주지사 경선은 갈등 양상으로 비춰졌습니다. 상대 후보 공약에 대해 논평에 논평을 더하는 날선 공방이 오갈 정도였습니다. 후보가 확정된 뒤 단 하루 만에 원팀 선언식을 열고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뜻을 모았습니다. 후보로 확정된 오영훈 국회의원은 문대림 경선 상대의 제안대로 용광로 선대위를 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야 지금 제주의 위기, 어, 경제의 위기, 실업의 위기, 청년의 위기, 환경의 위기 어, 극복할 수 있는 토대가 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여야 제주지사 후보가 확정되면서 육 일 지방선거 도지사 선거 레이스도 본격 시작됐습니다. 현재 형성된 구도는 군소정당과 무소속을 합친 칠자 대결. 국민의힘 제주도당은 지난 이십삼 일 경선을 통해 허향진 예비 후보자를 도지사 후보로 선출한 바 있습니다. 허 예비 후보자와 도당 측은 선거대책 본부 정비와 함께 경선 후유증을 잠재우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녹색당에서는 부순정 예비 후보자가, 무소속으로는 박찬식, 부임춘, 오영국, 장정희 예비 후보자가 등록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도지사 선거는 사실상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이강구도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지난 삼월 대선에 이어 치러지는 만큼 당내외 조직력이 승패를 좌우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교육감 선거 역시 다음 주 초 보수 성향 후보 단일화가 예정된 만큼 본격적인 선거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속속 도의원 지역구 공천 결과를 발표하면서 제팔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 열기는 서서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JIBS 하창훈입니다.